안녕하십니까, 파이코인입니다. 오늘 7월 13일 화요일 9시 18분 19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kodex 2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kodex 2차 전지는 개인이 계속해서 매도 물량들을 내놓고 있고요. 주포는 기관들입니다. 최근 이틀 동안 외인이 매도를 내놨지만 외인과 기관이 같이 쌍끌이 매수를 하여서 주가를 지금 견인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전고점대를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요. 사상 최고가인 20,441원을 돌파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 매도 매수 호가창을 살펴보시면 매도가 약 50만 주, 매수가 약 5만 주 정도 됩니다. 거의 지금 10대 1의 비율로서 팔고자 하는 물량들이 더 많거든요. 그러면 이런 호가창이 상승하는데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보유 중인 사람들이 이거 팔아먹으려고 주가를 올려야 되거든요. 자기들은 매도 물량은 많이 내놓고 매수는 조금 하고요. 그럼 팔면서 주가를 올리는 거죠. 지금 현재 매도가 46만 주, 매수가 4만 주, 5만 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매도 매수 호가 비율은 지금 거의 10대 1, 9대 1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상승하는데 강한 호가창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kodex 2차 전지는 그렇게 급등락이 심하지 않은 종목이거든요. 지금 현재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어 가지고 계속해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금 뭐 기관에서 매수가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만주씩 들어옵니다. 그리고 호가창도 5원이라서 급등락이 심하지가 않습니다. 최고가인 20,441원 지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매도가 60만 주, 매수가 4만 주. 큰 물량들은 전부 매수 쪽에서 유입이 되고 있고, 그리고 작은 매도는 아주 작은 물량들이죠. 매도를 하려 해도 매수 쪽에서 물량을 받쳐두지를 않으니까 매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런 종목들은 안정적으로 단타를 할 수가 있는 호가창의 모습들입니다. 주포가 기관이라서 조금 아래꼬리 달리면 바로 주가 방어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매도는 뭐 5,000주, 2,000주, 1,400주 아주 소량이죠. 매도를 하려고 해도 호가창 공백이 있기 때문에, 매수 호가창 공백이 있기 때문에 큰 물량들을 때리지는 못합니다. 근데 매수하려는 세력들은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만주, 2만주씩 콱콱 잡아 먹을 수가 있죠. 아직도 호가창은 여전히 좋은 모습입니다. 지금 1572주, 이거는 뭐 개인 물량 같아요. 3899주도 그렇고요. 이게 단발성으로 들어오는 것은 큰 의미는 없거든요. 잡아먹을 때 왕창왕창 잡아먹어야 됩니다.
예, 만주 만주 들어왔고요. 3,000주씩 계속 연타로 들어오죠. 이거는 개인이 이렇게 잡아먹을 수가 없거든요. 이런 종목들을 단타 관점이나 scalping으로 접근하시면 아주 좋은 호가창의 모습입니다. 오늘 KODEX 2차 전지로 살펴본 단타나 scalping 호가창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차트도 전고점대 돌파 직전의 모습들, 최고점은 2441원이었는데 직전 고점은 지금 돌파를 한 상태죠. 약 직전 고점은 19,925원이었습니다. 그걸 지금 현재 종가상으로 돌파 중이거든요. 최고점까지는 2440원이면 약 2% 정도 추가 상승하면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하겠죠. 이런 종목들은 뭐 2%, 3% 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체결 강도 450이면 굉장히 강한 모습입니다. 매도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몇십 주, 몇백 주는 상대가 안 되잖아요. 매수하면 이렇게 왕창왕창 들어오거든요. 이런 종목들 가지고 단타나 scalping 접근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